예, 여기는 태백산 가시오가피 농장입니다. 이 태백산 가시오가피는 해발 1500 이상에서 자생하는 인삼보다 약효가 더 뛰어나다는 자생식물로 멸종위기 보호 2급으로 지정되어 있는 아주 희귀한 식물입니다. 이 식물을 30년간 제가 연구를 해서 지금 해발 700 되는 이 가시오가피 농장에 자생식 착생을 시켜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이만한 고도 위치가 되는 곳이 아니면 가시오가피가 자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고산지대에 아주 춥고 서늘한 곳에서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덥거나 고도가 낮은 곳에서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태백처럼 서늘하고 지대가 높고 겨울에 추운 곳에 주로 자생하는 식물입니다. 저희 그 태백산 가시오가피는 저희 지금 마을 옆에 1400 정도 되는 이 산에서도 자생을 하고 있고, 태백이 가시오가피 자생지입니다. 이 자생지에 분포하는 이 가시오가피 종자를 발화를 시켜서 30년간 연구를 해서 번식하고 재배하고 번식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30년간 보시면 알겠지만은 농약 하나, 화학 비료 하나 안 치고 자연 그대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기농 인증, 친환경 인증을 지금 받고 재배를 하고 있으며 자연 상태로 그대로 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지금은 수입산은 멸종위기 때문에 러시아산, 중국산이 전혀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더더욱 우리나라 가시오갈피는 독일에 있는 브레이크만 박사나 와그너 박사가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은 한국산이 러시아산, 중국산보다 6배 약효가 뛰어나다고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더더욱 우리나라 땅에서 크는 이 식물들이 소위 말하는 순상지대라는 곳에서 약효가 아주 뛰어납니다. 그래서 태백은 서늘하고 고산지대에 자생하는 이 가시오갈피가 태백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좋은 약용식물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 가시오갈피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 국민이, 전 세계가 어려움을 받고 있는데, 특히 면역력이라든가 건강증진, 항염, 항암, 항노화에 대단히 효능이 큰 약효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치매와 중풍을 예방할 수 있는 물질이 발견됐다는 것이 보도자료에 많이 나와 있고, 외국 논문과 국내에서도 한 거의 1000여 점 이상의 논문에서도 여러 가지로 면역력에 뛰어난 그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입증되어 인삼을 버금가는 그런 효능을 갖고 있다는 것이 학회에서 발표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잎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은 산삼잎하고 똑같습니다. 5개 잎처럼 돼 있고, 단지 산삼은 초본이지만은 이건 목본입니다. 왜 가시오갈피냐고 그러면은 이 가시가 어렸을 때는 아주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밑으로 이렇게 가시가 촘촘하게 나서 가시오갈피하고 오가피하고는 전혀 다른 식물입니다. 오가피는 어디 곳이든지 잘 자라지만 가시오갈피는 고산지대와 온도가 서늘한 곳이 아니면 자라지를 않습니다. 10년, 20년 자라면은 보시다시피 가시가 탈락이 됩니다. 지금 이 오래 자란 것들은 가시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5년이나 10년 이상 자라면은 줄기에 가시가 없어지고, 그 5년 이하 것들은 자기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시가 상당히 많이 나 있습니다. 더더욱 지금은 이제 봄에 꽃이 피고 지금 열매가 아주 한참 익어가고 있습니다. 열매 성분도 약효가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 농장에서는 이 열매 수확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더운 곳에서는 이 열매 수확도 안 되고 열매가 다 낙과가 되고 있는데, 특히 이 줄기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10년을 자라도 그렇게 굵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 정도 크기도 한 15년 이상 자란 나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성장이 더디고 천천히 자라지만은 약효는 아주 뛰어납니다. 제가 이 자생지를 재배를 시작한 것은 자생지에 가장 가까운 저 앞쪽에 보이는 산이 자생지입니다. 자생지에서 가장 가까운 계곡에 자생지 환경에 가깝게 농장을 조성을 했습니다. 더더욱 이것은 그늘을 좋아하고 음지식물이기 때문에 아주 빽빽하게 이게 그늘을 서로 지어줘야지만 잘 자랍니다. 그래서 서로 이 밀식을 해서 그늘을 지어줄 수 있게끔 환경을 조성해서 이렇게 지금 키도 어마어마하게 3m씩 올라가고, 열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해 아주 열매가 대풍작입니다. 그래서 이게 9월 중순쯤 되면은 새카맣게 익어서 향도 좋고 여러 가지 지금 그 약효가 뛰어나기 때문에 약용작물로서 아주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수확이 지금 추석을 전후해서 열매부터 수확을 하고, 그 다음에 잎을 수확하고, 그 다음에 11월 경에 가서는 줄기를 수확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건조시켜서 약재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열매가 파란 곳에서 까맣게 지금 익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까만 성분은 안토시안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블루베리라든가 아로니아라든가 이런 걸 능가하는 약효가 뛰어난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매가 많이 달리고 수확이 많아지면은 이 또한 뛰어난 약효를 발휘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데 커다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농장은 자생지에 가깝다 보니까 열매 수확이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올해 아주 대풍작입니다. 가시오갈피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줄기에 가시가 이렇게 빽빽하게 나가지고 어렸을 때 5년 이내에서 이렇게 가시가 빽빽하게 나고 잘 성장도 안 되고 굵기도 작습니다. 그렇지만 5년 이상 되면 이렇게 가시가 다 탈락돼서 가시가 없습니다. 이것이 가시오갈피입니다. 그 다음에 오가피는 지금 보시다시피 가시오갈피는 이미 꽃이 펴서 열매가 달렸는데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고 줄기에 요게 가시가 꼭 아카시아 가시, 장미가시 같은 가시가 듬성듬성 나 있습니다. 이걸 지금 가시가 몇 개 붙어 있다고 가시오갈피라고 시중에 지금 많은 수의 사람들이 이걸 가시오갈피라고 팔고 있습니다. 이건 가시오갈피가 아닙니다. 모양새를 봐도 전체적인 모양도 가시오갈피는 대나무처럼 일자로 올라가지만은 오가피는 이렇게 개나리처럼 옆으로 번지고 굉장히 잘 큽니다. 물론 이것도 약효가 있지만은 가시오갈피와 오가피는 전혀 다른 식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저지대 더운 곳이나 뭐 어느 곳에도 잘 자라지만은 가시오갈피는 고도와 서늘한 곳에 제한을 받기 때문에 아무 곳에나 키울 수 있는 작물이 아닙니다. 약효 또한 비교가 안 됩니다. 서로 비교 대상 자체가 안 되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많이 혼동들을 하고 있는데 시중에서 대부분이 오가피를 팔면서 가시오가피라고 팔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데 태백산 가시오가피 농장에서는 이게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심어놓고 보여드리고 순수 가시오가피만 사용해서 100% 제품을 만들고 소비자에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믿고 할 수 있게끔 친환경 인증까지 받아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애용 바라겠습니다.